안녕하세요. 행복부자연구소입니다. 와, 이게 정말 큰 뉴스 같은데요. 한국 증시 60년의 판이 바뀔 수도 있다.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오연석 교수의 분석을 보니까 곧 있을 상법 개정이 그동안 좀 지배주주 위주였던 시장을 모든 주주를 위한 곳으로 바꿀 수도 있다. 이런 가능성을 제기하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상당히 중요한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.
이게 여러분의 투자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오늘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그동안 사실 한국 시장은 아무래도 지배주주에게 좀 유리한 구조다 이런 평가가 많았죠.
맞아요.
근데 이번 상법 개정 논의는 소액주주 권리를 좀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요. 이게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어쩌면 자본시장과 근본적인 틀까지 바꿀 수 있다. 뭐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.
근본적인 틀의 변화라. 와, 정말 큰데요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좀 핵심적인가요?
뭐 여러 가지가 논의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소액주주들이 힘합쳐서 이사선임에 영향을 주는 집중투표제 아니면 뭐 3% 룰이라고 부르는 그런 지배구조 개선 방안도 있고요. 자사주 처분 관련 규정도 그렇고요.
네네.
근데 오연석 교수가 진짜 중요하게 보는 건 따로 있어요. 바로 자사주 의무 소각 이게 포함되느냐 마느냐입니다.
자사주 의무 소각이요. 그게 왜 그렇게 결정적인 변수가 되는 거죠?
자사주라는 게 원래는 이제 회사 돈, 그러니까 모든 주주의 돈으로 사들인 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현실에서는 이게 종종 지배주주의 경영권 방어 수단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거든요.
아,
오 교수님은 이런 행태가 어찌 보면 주주 전체에 대한 배임 행위 소지까지 있다고 꽤 강하게 지적을 하세요. 미국처럼 사들인 자사주는 바로 소각해서 주주 가치를 높이는 게 그게 원칙에 맞다는 거죠.
그렇군요. 그게 원칙인데.
네, 만약에 이 의무 소각 조항이 빠진다. 그러면 개정의 효과가 확 줄어들 수 있고 증시 상승 동력도 좀 약해질 수 있다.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.
와, 그렇군요. 이게 그냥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개혁의 어떤 진정성, 이걸 보여주는 잣대가 될 수도 있겠네요.
맞습니다.
그럼 이런 변화 가능성 앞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기준을 좀 가져야 할까요? 오 교수님은 어떤 점을 강조하시던가요?
오 교수님은 이제 PBR, 그 주가 순자산 비율이 낮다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고 말씀하세요.
네.
핵심 지표는 ROE, 자기자본 이익률로 옮겨가야 한다 이겁니다. ROE가 최소한 9%에서 10%는 넘어야 PBR 1배 이상 이걸 정당화할 수 있다는 거죠.
아,
그 정도는 벌어야 뭐랄까 주주들이 기대하는 최소 수익률을 만족시킨다 이런 의미입니다.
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싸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주주의 돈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익을 내고 있느냐. 이게 훨씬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.
정확합니다.
ROE가 만약에 15%, 20% 이렇게 높아지면 PBR은 1.5배, 2배, 아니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고요.
네.
반대로 ROE가 뭐 4%, 5%이 정도 수준에 머문다. 그러면 PBR이 0.5배라도 사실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겠네요.
그래서 앞으로는 ROE 10% 이상을 꾸준히 내거나 아니면 상승 추세에 있는 기업, 이런 데 주목해야 합니다. 특히 자사주 의무 소각이 만약 현실화된다면요. 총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ROE랑 EPS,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은 자동으로 올라가고 PER은 또 낮아지는 그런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런 효과까지요. 그럼 그 분석을 따라가 보면 수혜를 볼 만한 기업들의 윤곽도 좀 그려볼 수 있겠는데요. 오 교수님은 어떤 기업들을 주목하시던가요?
크게 두 그룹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째는 우량한 자회사를 가진 지주회사입니다.
지주회사요?
네, 특히 그 자회사의 EPS, 주당 순이익이 꾸준히 늘고 있고 또 지주사 자체의 ROE가 10% 이상 되면서 PBR은 낮은 곳들. 예를 들면 뭐 SK하이닉스를 자회사로 둔 SK나 효성중공업을 둔 효성, 이런 사례를 들 수 있겠죠.
아하.
다만 이런 곳들은 지분율이 낮고 PBR도 낮아서 자사주 처리 방향에 따라서는 M&A 대상이 될 가능성도 좀 열려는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지주회사들이 재평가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이시고 다른 한 그룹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?
이 그룹은 좀 강력한 전제가 필요합니다. 자사주 의무 소각이 도입된다는 전제 하에서요.
네.
바로 자사주 비중이 높은 기업들인데요. 여기에 ROE 10% 이상, 낮은 PBR, 그리고 EPS 성장률 8% 이상, 이 조건을 다 만족하는 기업이 있다면 오, 상당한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. 이런 분석입니다.
흥미롭네요. 이런 변화들이 그럼 단기적인 주가 상승뿐만 아니라 어쩌면 한국 증시의 장기적인 체질 개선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까요?
오, 교수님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세요. 예를 들어 감사위원 분리선출이나 집중투표제 같은 제도들이 제대로 좀 작동을 하면 예전처럼 이사회가 그냥 지배주주 거수기 역할만 하기는 어려워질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모든 주주의 이익을 대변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가게 될 겁니다. 이게 바로 한국 시장에서도 정말 10년, 20년, 30년 이렇게 장기 투자가 가능한 환경, 그게 만들어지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. 이런 희망적인 전망을 하시는 거죠.
네, 오늘 오연석 교수의 분석을 통해서 상법 개정이 한국 증시에 가져올 수 있는 변화의 가능성, 이걸 좀 짚어봤습니다. 핵심은 역시 기업의 실질적인 수익 창출 능력, 즉 ROE였고요. 또 주주 가치 제고의 시금석이 될 자사주 의무 소각 여부, 이게 정말 중요했네요.
맞습니다.
특정 조건을 갖춘 지주회사나 자사주 보유 기업들이 주목받을 수 있다는 점도 인상 깊었습니다.
네, 이런 변화의 길 속에서 여러분께서는 기업의 ROE나 PBR, 자사주 현황, 그리고 또 숨겨진 자회사의 가치, 이런 것들을 어떻게 새롭게 평가하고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실 그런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.
오 교수님은 결국 기업 가치는 미래 현금 흐름에 달렸다 이 점을 강조했는데요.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문제가 있겠어요.
현재 재무지표를 넘어서 이 잠재적 수혜 기업들의 미래 성장 동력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?
그게 중요하죠.
네, 변화된 지배구조 아래서 어떤 산업이나 또 어떤 기술 혁신이 이 기업들의 새로운 가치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